평화로운 옆을 사무실, 여행 정보를 찾아보고 있었는데 근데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뭘 할까? 아, 번쩍 떠오른 아이디어!
뭔 말이라도 해야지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저희 부산에 가야 돼요.
네.
그래서 부산에 왔습니다.
아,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주셔야죠.
아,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이번 부산에서 알아볼 건 총 세 가지. 첫 번째, 부산의 특별한 점을 찾아라. 두 번째, 부산에서 하는 이색 체험은? 세 번째, 젊은 관광객들이 부산을 즐기는 법. 취재에 앞서 한국 경험이 많은 외국인 관광객을 만나봤습니다.
If you're 외국 사람 and you don't know anything about Korea, Seoul is a good place for intro to Korea. But Busan is more authentic. It's close to Gyeongju. I, I love surfing. Songjeong is really... So in Busan you can have an authentic experience. Seoul as a 외국 사람 is not authentic. But in Busan it's more interactive. Like
라일로도 언급한 부산 시민들. 부산 시민들은 정말 느낌이 다를까? 졸리니까 내일 만나보겠습니다.
지은님이 말하면 제가 말하는 척 할게요. <laughs> 광안리에서 보는 해가 제일 예쁠 때는 언제인가요? 언제냐면요. 바로 해가 광안대교 사이에 딱 걸쳐있을 때입니다.
부산의 대표 랜드마크 광안대교. 이쯤에서 넣어보는
광안대교의 흥미로운 사실.
광안대교의 영문 애칭은 다이아몬드 브릿지입니다. 광안대교가 처음 건설되기 전에는 일 년 넘게 주민들의 반대가 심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할리우드 영화 블랙팬서에 등장할 만큼 대표적인 부산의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 취재 이 일차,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한국의 이색 체험을 찾아라. 첫 번째 체험은 에이아이 두피케어입니다. 이곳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두피케어가 인기인데요. 현미경으로 두피를 촬영하면
고객님의 인공지능 두피 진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놀라운 기술! 두피 클리닉의 단계는 무려 열다섯 단계!
치약들에서 아프진 않아요.
외국인들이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뭘까?
기본, 기본적으로 스파를 받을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해요. 전문적인? 아. 만약에 있다고 해도 굉장히 비싸대요. 저렴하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이런 곳이 없다라고 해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좀 많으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진짜 약간 생크림 빵 느낌.
헐.
너무 좋다.
선생님 영상 아니에요, 이거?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클리닉을 마친 두피는 어떤 모습일까?
와.
오, 뭐까지도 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잘 말리는 거거든요.
점심은 돼지국밥.
기대감
두 번째 체험은 런닝맨. 부산 시티패스에도 포함된 이곳은 예능 런닝맨 주인공처럼 즐길 수 있는 실내 이색 액티비티입니다. 이곳은 다이나믹 메이즈와 런닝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다이나믹 메이즈에선 빙벽 돌파, 빙상 클라이밍, 헬프 시그널, 스카이로드, 파이프로드, 대탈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구역마다 게임도 있다는 사실.
머리 너무 잘 나와요. 두피 마사지 너무 잘 됐어.
아니, 엄지는 왜 짚어봐.
다음은 런닝맨 체험. 예능 런닝맨의 포맷을 그대로 옮겨 만든 극강 액션존, 메이즈존, 두뇌 풀가동존, 초능력존이 있습니다. 해외 인기 폭발 예능인 런닝맨을 체험할 수 있는 이곳에서 미션 클리어!
숙소로 가면 어떨지.
네, 여러분 되게 기, 기자처럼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모습도 함께 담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독자들은 그런 걸 원해요.
웃으면 어떡해요.
아니, 시켜놓고 왜 웃어?
독자들은 다시 할게요. 그 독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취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외국인들 알잖아요. 햇빛 좋아하잖아.
햇빛? 막말하지 말라.
다음 일정은 부산 야시장. 부산 시민분께 야시장 가는 법을 물어봤는데요.
말하시던데 아마 그 딴 데까지 가야 될 정도로 뭐가 먹고 싶어가 꼭 길거리를 먹고 싶거들라 깡통 시장을 가라.
아,
부산 서울이요.
어디서 왔노?
서울이요.
이거 몇 살이고? 저 혼자 댕기지 말고 밤으로 댕기지 말고 사이코패스들이 프로포일가 뭐
네. 네.
프로파일러?
어 프로파일 그거 곱게 살다가 엄마도 연애를 많이 해봤거든.
네, 네, 네.
와, 진짜요?
가슴만 아파요. 지금도 엄마는 첫사랑이 그리워요.
진짜요?
어, 가슴만 아파.
아, 감기 조심하세요.
귀여우신 시민분 덕분에 깡통시장 도착! 각양각색의 음식이 많았는데요. 그중 저희가 처음 먹은 건 볶음우동.
아, 먹는 척.
<laughs> 먹으라고요.
아, 먹, 먹을까요?
맛 꿀맛. 음, 맛있어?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말로.
아, 껌지랑이.
어.
우리 딸내미 똑같네.
진짜요?
우리 사이거든. 우리 딸내미
아!
말씀 더 깎아주시는 건데.
그러니까 미리 말걸.
아,
아!
감사합니다.
지금 눈. 너무 맛있다.
맛있는 음식과 유쾌한 시민들이 가득한 야시장. 오늘 방문하진 못했지만 외국인들의 부산 여행은 더 다채로운데요. 웅장한 풍경의 해동용궁사, 비티에스 멤버들의 유년 시절을 볼 수 있는 비티에스 투어, 알록달록한 해운대 블루라인파크, 한국의 마추픽추로 소개된 감천 문화마을까지. 첫 번째 미션도 clear. 잠깐, 뭔가를 빼먹은 것 같은데?
독자들은 그런 걸 원해요.
그 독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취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아하, 한국인이 좋아하는 부산의 hot place. 첫 번째 장소는 밀락 더 마켓입니다. 낮엔 ocean view 카페지만 밤엔 디제잉 파티? 떼창을 참을 수 없는 선곡과 다양한 먹거리까지 에너지가 넘치는데요. 화려한 조명을 뒤로하고 방문한 다음 목적지는 더뷰 게스트하우스입니다. 광안대교의 일출이 보이는 이곳에선 매일 저녁 열 시 뮤직 라운지가 열리는데요. 분위기 좋은 라운지에서 칵테일과 환승연애 상황극까지
어색하다.
새로운 사람들과 이야기도 나눠보며 미션 삼 clear. 부산 취재 완료!